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유지리야, 스물여섯 살. 도쿄의 모 회사에 다니는 직장인이다. 먼저 퇴근하겠습니다. 현재 내 삶에 불만은 없다. 미래에 대한 걱정이 있는 것도 아니다. 날 힘들게 하는 건 현재도 미래도 아닌 과거에 있다. 내일은 아빠의 기일이다. 성묘를 하려면 오늘 중으로 본가로 돌아가야 하는데 이맘때면 늘 머리가 아파온다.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독립해서 본가에 좋은 추억이 없기 때문이다. 어서 오렴, 유지리야. 나왔어, 엄마. 두 달 만이지? 새해 때 보고 못 봤으니까. 이 사람은 내 엄마 아잠이다. 젊은 시절에 남편을 앞서 보낸 엄마는 나와 언니를 혼자서 키웠다. 고연봉자였던 엄마 밑에서 자라 배고른 적은 한 번도 없으니 운이 좋다고 해야 할까? 언니는? 밴드 멤버랑 같이 있어. 이제 올 때가 됐는데. 엄마, 언니 원래 이 시간에 알바한다며 그만둔 거야? 그런가 보더라. 나 알바 때려치웠어. 그래도 이번엔 반년이나 했잖아. 아카네 치고는 오래 버텼지 뭘. 언니 너무 싸고 돌지 마. 됐어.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냅둬. 또 그 소리야? 언니 그러다 나중에 인생 망친다. 인생이 망한데도 자업자득이지만. 나 집 내려놓고 잠시 나갔다 올게. 저녁은 친구랑 먹을 테니까 안 차려줘도 돼. 어? 거짓말이다. 친구랑 저녁 약속 따위 잡은 적 없다. 그냥 언니를 보기 싫어서 거짓말했을 뿐이다. 엄마 음식도 싫고. 엄마는 언니가 좋아하는 함박 스테이크를 자주 만들었다. 난 그거 싫어하는데. 언니 이름은 아카네. 나보다 두 살 많으며 엄마의 애정을 독차지해왔다. 변변찮은 직업도 없이 인기 없는 밴드 활동이나 하면서 사는 캥거루족이다. 내 물건은 죄다 언니한테 물려받은 것뿐이다. 장난감, 옷, 교과서, 심지어는 이 방까지도. 좁아 터졌어. 이 집에 내가 있을 곳은 없다. 엄마, 나왔어. 이, 이 목소리. 유즈리야, 언니 왔다. 오랜만이다. 어. 아카네, 간장 사왔어? 어, 내 정신 좀 봐. 지금 나가서 사올게. 아니야, 집에 있어. 엄마가 사올게. 오랜만에 유즈리아도 왔으니까 집에서 도란도란 얘기나 나누고 있어. 언니, 아까 엄마가 그러는데 언니 알바 때려치웠다며. 그래서 뭐 어쩌라고. 언니 나이가 몇이야? 언제까지 엄마 등골 빨아먹고 살 건데? 이게 뚫린 입이라고. 내 인생 내 맘대로 살겠다는데 뭐 어때서? 내가 뭐 너한테 피해준 거 있어? 내 인생에 신경 꺼! 어떻게 신경을 안 써? 가족이 백수나 다름없는데. 언니 동년배들을 봐. 다들 자기 앞가림은 하면서 살잖아. 언닌 자기가 쪽팔리지도 않아? 그놈의 잔소리. 네가 무슨 권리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집을 내팽개치고 나간 주제. 적어도 엄마한테 부담은 안 줬지. 엄마 등골 빼먹는 언니랑 다르게 용돈도 드려 나는. 흥!
네, 나가요. 유지리야, 오랜만이구나. 츠츠지 이모. 츠츠지 이모는 엄마의 여동생이다. 둘째 딸이라는 공통분모가 있기 때문인지 나를 참 귀여워해 주셨다. 엄마한텐 비밀이다. 어릴 적 나는 언니만 편애하는 엄마보다도 츠츠지 이모를 더 잘 따랐다. 빌린 물건 돌려주러 왔다가 실례하는구나. 아니에요, 이모. 지금 집에 너 혼자야? 엄마는 장 보러 나갔고 언니는 방에 있어요. 아까 좀 싸웠거든요. 그러니? 이모는 엄마랑 싸운 적 없으세요? 없어. 언니는 유독 나한테 약했거든. 그래요? 우리 언니랑은 정반대네. 어릴 때만 해도 언니는 나와 잘 놀아줬고 나는 언니를 곧잘 따라하곤 했다. 언니랑 같은 걸 한다는 게 마냥 좋아서 언니가 다닌 피아노 학원에도 다니기 시작했다. 그땐 물려받은 옷도 좋아라 하고 입었다. 그런데 어느 날 <laughs> 따라오지 마! 너 왜 계속 나 따라해? 짜증나게! 너랑은 이제 안 놀아! 언니! 잘 모르겠다. 왜 밉보였는지. 그때부터였을 것이다. 엄마가 언니를 유독 오냐오냐하기 시작한 게. 잘 들으렴, 아카네. 괜찮아. 유지리아는 신경 쓸 거 없어. 엄마? 엄마 눈엔 너만 보인단다. 엄마가 나보다 언니를 좋아한다고? 난 엄마한테 아무것도 아니야? 그럼 이 옷은 언니가 안 입으니까 나한테 물려준 거야? 그 순간 언니 옷을 물려입는다는 사실이 치가 떨렸다. 이 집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알 수 없게 된 것이다. 이모도 엄마가 입던 옷 물려입고 그랬어요? 언니 옷? 그랬지. 옷부터 장난감까지 언니가 쓰던 거 물려받은 게 대부분이었어. 싫지 않았어요? 사랑을 못 받는다는 기분 안 들었어요? 아니, 안 들었는데. 오히려 날 더 예뻐하면 예뻐했지. 엄마 아빠가 언니한테 무척 엄격하셨거든. 그래요? 우리랑 딴판이네요. 우리 엄마는 언니만 편애하는데. 그러니? 장녀라고 엄격하게 자라서 그런가. 그래서 유독 아카네한테 잘해주려는 걸지도 몰라. 언니로서 지니는 부담감을 잘 알고 있으니까. 그런 걸까요? 그나저나 뭐하느라 이렇게 늦지? 마트 간다고 하지 않았어? 네? 그러게요. 왜 이렇게 늦지? 언니인가? 여보세요? 네. 네. 네? 언니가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네? 마트에서 돌아오는 길에 한눈을 팔던 자동차에 치여 날아갔다고 한다. 간신히 목숨은 건졌지만 며칠이 지난 지금도 엄마는 의식을 찾지 못했고 나는 회사에 연락해 유급휴가를 써서 본가에 남아있기로 했다. 다녀왔습니다. 이제 와? 엄마 상태는 어때? 아직 의식을 못 찾았어. 그래?
언니, 병문안 안 가? 아직 한 번도 안 갔잖아. 됐어. 내가 간다고 엄마가 깨어나는 것도 아닌데. 혹시 알아? 기운 팍 죽어서 병문안 온 언니 보고 엄마가 걱정돼서 벌떡 일어날지? 엄마는 언니한테 죽고 못 살잖아. 과연 그럴까? 여태껏 등골만 빼먹은 자식이 뭐가 예쁘다고. 왜 그리 자신감이 없어? 언니답지 않게? 나답지 않기는. 나 원래 이래. 마냥 태평하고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것 같아 보이지, 내가? 나도 알아. 할 줄 아는 건 아무것도 없는 쓸모없는 딸이라는 거. 언니? 엄마 대신 내가 나갈걸. 그랬으면 엄마가 아니라 내가. 그런 소리 하지 마. 미안. 기분만 망쳤네. 언니, 배고프지? 밥 차려줄게. 배가 부르면 기분도 한결... 어? 설탕 어딨어? 거기 찬장에 있어. 어디 보자, 소금이... 그 찬장 바로 밑에. 후추도 거기 있어. 기름은 이거 쓰고 프라이팬은 파란색 써. 빨간 건 금방 눌어붙더라. 언니. 그래도 요새 밥은 내가 차려. 최소한 이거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이 집은 그래도 나보단 언니가 잘하는구나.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말해봐. 걱정 마셔. 함박 스테이크는 안 할 테니까. 내가 함박 스테이크 싫어하는 거 알고 있었어? 어떻게 모르냐? 몇 년을 한솥밥 먹고 자랐는데. 엄마는 전혀 모르는 눈치던데. 뭐? 야, 너 아직도 그것 때문에 꽁해 있었어? 이참에 말해두겠는데 너도 잘못 있어. 엄마 앞에서 허구한 날 꾹 참고 잘만 먹으니까 모르지. 엄마가 신이야? 전지전능하기? 그치만... 아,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참기는 징하게 잘 참아요. 네가 하도 참으니까 나나 엄마나 너에 대해서 잘 몰랐던 거 아니냐고. 나도 그랬다. 나도 엄마랑 언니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 그도 그럴 수밖에. 툭 터놓고 얘기해보기도 전에 독립했으니까. 하여간 미련해서 말하면 우리도 알았을 텐데. 어려울 게 뭐 있어? 딱 한마디만 하면 됐잖아. 난 함박 스테이크 싫어한다고. 싫어. 그래, 말만 잘하네 뭐. 싫어. 난 언니가 싫다고! 뭐? 언니가 나에 대해서 뭐라는데? 엄마 애정을 혼자 독차지하고 장녀랍시고 우대받았으면서 나는 아등바등 노력하면서 사는데 언니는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고. 엄마의 아픈 손가락, 언니, 언니가 좋아하는 함박 스테이크. 그 사실을 부정했다가 혹시라도 나까지 미움받을까봐 싫어한다는 그 한마디를 도저히 입 밖에 낼 수가 없었다. 맛있다. 언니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 뭐? 뭐? 얘, 얘가 뭔 소리를... 아, 진짜. 야, 나라고 너 좋은 줄 알아? 나도 너 싫거든! 번듯한 학교에 번듯한 직장에 어릴 때부터 못하는 게 없었으면서! 내가 못 가진 건 다 갖고 있었으면서!
뭐? 피아노 학원을 왜 그만둬? 피아노 재밌다고 잘만 다녔잖아.
유즈리아가 다니잖아. 나 이제 학원 안 가. 걔는 뭐든 나보다 앞서간단 말이야. 난 뒤처지기만 하고. 애들이 뭐라는 줄 알아? 유즈리아는 동생인데 언니보다 잘났다느니, 넌 언니가 돼서 그것도 못하냐느니. 평생 걔랑 비교당하면서 살아야 돼? 내가 언니니까? 다들 유즈리아 얘기만 해. 아무도 나한테 관심 없어.
아카네, 아카네, 잘 들으렴. 괜찮아. 유즈리아는 신경 쓸 거 없어. 엄마 눈엔 너만 보인단다. 그, 그랬구나. 진작 말하지.
말이 잘도 나오겠다. 넌 내 입장을 모르니까 쉽게 말하지. 웃긴다. 왠지 우리 이러나 저러나 비슷한 처지 같아서.
응.
나 있지? 직장 한번 구해보려고. <laughs> 밴드 계속해봤자 엄마한테 민폐만 끼칠 것 같고.
엄만 민폐라고 생각 안 할걸? 나는 언니만 몰랐지만 엄마는 언니 다 이해할 거야. 언니가 고민한 것도 다 알 테고.
그렇겠지. 그래도 이거랑 그건 별개야. 계속 이런 생각이 들더라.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고. 이제껏 동기를 못 찾았었는데 이젠 진짜 해보려고.
그래. 병원에서 전화 왔나?
네, 네, 맞아요.
네, 네. 유즈리야,
엄마가 의식을 되찾았대. 엄마! 다행이다. 영영 안 일어나는 줄 알았잖아.
으이구, 손주 얼굴 보기 전엔 엄마 못 간다. 집은 잘 보고 있었어? 엄마 없는 동안 난리도 아니었겠다.
집은
걱정하지 마. 언니가 다 해줬으니까.
유즈리야.
어머나, 기특해라 우리 딸. 이제 시집 가도 되겠네.
엄마, 나 직장 구하려고.
어? 안 그래도 돼. 뭐 대단한 부상이라고. 엄마 금방 나을 거야.
엄마 때문 아니야. 유즈리아 얘기 들으니까 나도 유즈리아처럼 멋지게 살고 싶지 뭐야.
언니,
밴드 활동도 계속 할 거야. 이른바 겸업인 셈이지. 어때? 멋있지?
네 생각이 정 그렇다면야. 아, 유즈리야, 매일 엄마 병문안 와줬다면서? 고맙다. 태어나면 엄마가 함박스테이크 해줄게. 아, 저기 엄마, 나 사실 함박스테이크 별로 안 좋아해. 정말? 여태껏 잘만 먹었잖니?
억지로 드셨단다. 내가 좋아하니까 싫다고 말을 못했다나.
그럼 함박스테이크 말고 뭐 먹고 싶어? 어?
뭐든 말만 해. 어? 난 그럼 새우튀김. 새우튀김? 알겠어. 새우튀김 해줄게. 이렇게 쉬운 걸. 근데 왠지 씁쓸하다. 가족으로 지낸 게 몇 년인데 좋아하는 음식 하나 몰랐다는 게. 누가 아니래? 알았으면 새우튀김 진작 해줬을 텐데. 나도 엄마랑 언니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어. 우리 앞으로는 서로에 대해 더 알아갈 수 있을까? 그럼 당연하지. 우린 가족이니까. 그 후 엄마는 퇴원을 했고 난 도쿄로 돌아갔다. 이윽고 언니가 취업에 성공했다는 연락을 받았다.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나 엄마 나왔어. 언니는 프로듀서랑 회의 중이래. 한창 바쁠 때지. 언니가 메이저 데뷔를 하게 될 줄이야. 오래 살고 볼 일이라니까. 엄마 나왔어. 어, 유주리야. 오랜만이야 언니. 오늘 늦게 온다고 안 했어? 오랜만에 동생이 온다고 했더니 프로듀서가 일찍 보내주더라고. 그럼 새우튀김이랑 함박스테이크 둘 다 해야겠네. 데뷔 기대할게 언니. <laughs> 고맙다. 인기 없으면 내가 씨디 사줄게. 나 보너스 나왔거든. 그래? 음방 일 위는 따놓은 당상이겠는데? 시간은 많이 걸렸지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가족이 되었다. 앞으로 함께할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겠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家族だからこそ気遣いは不要なのです。はっきりと思っていることを吐き出して、こうして受け止め、衝突はしてもまた元通りの家族に戻れるはずです。いえ、元に戻るというよりも、今回のケースのように昔よりずっと絆の深い家族となれるはずです。話し合いをすることの大切さがよくわかりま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和解できてよかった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